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지, 커트가.
아, 진짜 그 차이인가?
근데 지금 보니까 계속 이러고 계셨네.
그러네.
이게 커트가, 이건, 이거는 돌아, 나한테 돌아와 하는 거지.
<laughs> 그냥 커트를 주려고 그냥
어, 끄면 안 되지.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주는 것도 여기 내 힘으로 이걸로 줘야 되는데 이걸로 주려고 하니까는 오히려 더 안 맞고 뜨지.
눌러줘야 되는데. 아, 한번 해볼게요.
어. 쭉. 여기 하완, 하완에 힘 꽉 주면서 밑으로 많이 내려요. 하완에 맞는 순간 하완에 힘 주고, 그렇지. 하완.
여기죠, 이거.
여기, 여기, 여기로 가가지고 이걸로 깎으려고 하는 거지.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걸로.
이걸로, 어, 그, 그, 그걸로, 그걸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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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거기 힘 주면 눌러매는 게 훨씬 쉬울 거야. 안, 안 예민해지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그것도 좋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지금 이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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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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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눌러.
오, 야.
눌러서 돌려. 눌려서도. 그렇지. 쭉. 근데 이제 눌러서 돌린다는 게 이렇게 하잖아, 주철님은.
네.
마지막으로 이러면 뜨잖아.
잘 친 척하는데?
그냥 눌러야지.
아.
끝까지 누르고 이렇게 와야지.
그냥 마지막에 또 흘리네.
여기서 이렇게 팔면 안 되지.
오늘 오늘 원장님이, 원장님 보고 있어서 내가 잘 치셔가고 있는 거야, 지금.
아, 파지 말고.
그렇지. 그대로 나가서 이렇게 돌아와야지.
어, 어,
파면 안 돼.
아, 파지 말고.
파면 안 돼. 파면 안 되지. 그냥 내가 누를 때까지 눌러버려야지. 또 팠어. 또 팠어. 그러니까 이게 주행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또, 또 그때 말한 그거죠?
두, 두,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이게 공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뜰 수도 있고 밋밋하게 가는 요인이 그것 때문에 그런 거란 말이야.
어.
아니, 보고 있으니까 그런다니까요?
그냥 아예 이렇게만 이, 정지 가볼게.
<laughs>
정지 가볼게.
여기, 여기까지?
어, 정지 가볼게. 그렇지. 아니야, 또 팠어. 정지. 그냥 밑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걸 이제 오래 밑으로 내려. 정지되면서 오래. 그렇지. 그렇지. 뭔가 탁 무는 느낌 나죠?
아.
자, 근데 한번 파봐.
아이고. 아.
파니까 짧게 가는 거야.
아, 파니까.
파니까. 파니까 나가다가 역회전이 먹으니까 쓰지. 끝까지 밀어야지. 파니까 공이 쓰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이게 축구하면 돌아오는 거, 그 역할을 지금 주철님이 하고 계시는 거란 말이야.
예. 백스핀을 일부러 주고 있네.
그렇지, 그렇지. 그냥 잘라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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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나와야지, 커트가.
아, 진짜 그 차이인가?
근데 지금 보니까 계속 이러고 계셨네.
그러네.
이게 커트가, 이건, 이거는 돌아, 나한테 돌아와 하는 거지.
<laughs> 그냥 커트를 주려고 그냥
어, 끄면 안 되지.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주는 것도 여기 내 힘으로 이걸로 줘야 되는데 이걸로 주려고 하니까는 오히려 더 안 맞고 뜨지.
눌러줘야 되는데. 아, 한번 해볼게요.
응. 쭉, 쭉.
쭉, 쭉. 어. 아예 그냥 여기서
어이.
오른다리 뒤로 발 없지 않아.
네.
왼다리로 내려와. 왼다리로. 그렇지. 그렇게 맞으셨네요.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한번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좀 움직이지 말고 그냥 내리고 가만히 계셔보는 거야. 그래서 느낌을 느껴보시는 거야. 많이 내리면 많이 내릴수록 앞으로 오겠죠?
어이.
이거 봤지?
응.
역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끝까지 밀려 나와야 지금 잘 맞은 거야. 근데 지금 중간에 계속 쓰거나 쓴, 섰다.
이렇게 서는 거는
탔다는 증거란 말이야.
제가 세운 거네.
그렇지. 나가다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본인, 본인도 모르게 섰다는 증거란 말이야. 방금만 제대로, 방금같이 툭 제대로 잘라버리면 이렇게 끝까지 확 밀려나온다. 그러니까 공격이 못 제끼고 끌 수밖에 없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에이.
그렇지. 그것도 오, 더, 이런 건 더 오래 밀어야지. 그렇지. 이렇게 와야지, 커트가. 그래야지 몸 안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 쭉쭉 밀려오는 커트가 좋은 거라고.
이것도 없애야 되네.
예, 당연하지. 더, 더,
하지 말고 나가도 돼.
더, 더, 더 라켓 들어요. 라켓 들어서 라켓을 잘, 잘 누를, 잘 누를 수 있는 각을 만들어야지. 이렇게 하면은 이만큼 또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잘 누를 수 있는 각을 만드신 다음에 스타트가 되셔야지.
이거 세워서
그렇지. 더, 더,
탔다.
에이, 어이. 안 돼요.
앞으로 더. 어. 뭐, 이렇게 못 건다니까. 제낄 수가 없어. 제낄 수가, 이 속도로 와버리면 제낄 수가 없다고. 잘 올려, 잘 올려야 이거야. 그러니까 그냥 둑, 둑, 둑. 이렇게 빨리만 보내면 된단 말이야. 나는 무리 안 하고.
아, 집중.
자, 이제 그거를 이제 조금 뒷다리가 빠지면서 옆으로 서면서 자세를 만드시고. 그렇지. 아이, 또!
여기 하완, 하완에 힘 꽉 주면서 밑으로 많이 내려요. 하완에 맞는 순간 하완에 힘 주고, 그렇지. 하완.
여기죠, 이거 이거죠.
여기, 여기, 여기로 가가지고 이걸로 깎으려고 하는 거지.
이거 이거 이걸로.
이걸로, 어, 그, 그, 그걸로, 그걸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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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거기 힘 주면 눌러매는 게 훨씬 쉬울 거야. 안, 안 예민해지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커트 좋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좋은 게 아니야.
예.
무조건.
아 지금 지금 아 느낌 왔어요 지금. 아 이제 이제 뭔가 지금 잡아친다는 게 지금 뭔가 어 에이!
어. 음. 자, 다시 가볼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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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스윙이 뭔가 좀 깔끔해졌네. 쭉, 그렇지. 뭔가, 그러니까 제가 전에 말씀했잖아. 탁, 탁, 잡아서 탁, 이런 느낌이 지금 든단 말이야.
응.
쭉, 쭉, 그렇지. 오, 방금 커트 완전 베스트.
파워 드라이브가 절대 파워 드라이브하고 스매싱이 없으니까 계속 내리가
오야. 오, 커트 좋다. 오, 완전 공격적인 커트지. 그렇지.
어, 네.
자, 하완, 하완.
아,
손목이 아니고 하완.
아,
손목 쪽에는 손가락에만 힘 들어가면 돼. 변화 줄 때는 하완.
아!
자, 열 개. 하나,
돌아 돌아 왜 안 돌아?
둘, 셋, 넷,
돌아!
다섯,
찬스볼이잖아.
여섯,
왜 안 돌아?
아니야.
일곱, 여덟,
그걸 왜 돌아요?
아홉.
사이드야. 그래 지금
오, 봐봐.
돌아줘야지 내 끝이 된다니까.
오래 맞히니까 어때요? 쭉 나가잖아.
지금은 좀 오래 맞춰요?
해야지.
그러니까 너무 그 전에 너무 쬐끔쬐끔 맞히고 있었던 거란 말이야.
아, 아 지금 좀, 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그렇지.